처음으로 상대하고 있는 또 유동수 선수인데요. 첫 승부가 풀카운트로 옵니다. 왼쪽으로 띄워보냈습니다. 좌익수 물러나고요. 워닝 트랙까지 멈춰섰습니다.
오!
담장 넘어갑니다. 유동수의 솔로포, 이렇게 오늘 경기 첫 득점이 나옵니다.
아, 이렇게 영의 균형이 깨져버리네요. 야, 가볍게 친 것 같은데 타구의 비거리는 굉장히 길게 나왔어요, 지금.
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건국대학교가 오늘 경기를 앞서갑니다.
야, 대학리그에서 이게 홈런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
그렇죠.
좋은 구경하네요, 오늘 제가 또. 네. 자, 볼까요? 오, 변화구가 사실 약간 가운데 몰린 느낌은 있는데, 그러니까 높낮이로 보면 잘 들어갔거든요. 약간 낮게. 자, 그대로 잘 걷어 올렸어요.
그렇습니다.
네.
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고요. 길었던 침묵을 깬 건 건국대학교의 유동수 선수였습니다.